안녕하세요. 단지 내에 있는 브라이튼 홈즈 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오십오 평 매물입니다. 오십오 평은 방 세 개, 화장실 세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. 해당 매물은 이십오 층에 있습니다. 이십오 층이고 호실은 일 호입니다. 오십오 평은 일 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일 호 라인은 향은 동쪽으로 불꽃놀이 맛집 호실입니다. 현관 양쪽 이 다음 보실 공간은 마스터 bathroom이 있습니다. 복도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스타일러가 보이고요. 스타일러 옆쪽으로도 세컨 룸에는 화장실 딸려 있고요. 변기하고 그 다음 세 번째 방, 그 화장실에도 샤워 부스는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오십오 평의 특징이 주방에 메이드 동선이 있어서 들어가는 입구가 세탁실도 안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는 선반들이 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빌트인으로 냉장고, 냉동고, 아일랜드 식탁 쪽에서 바라보는 view이고요. 주방기 에르메스죠. 지메틱으로 오십오 평만 세팅되어 있습니다. 더 있고요. 오십오 평은 동쪽하고 북쪽까지도 나오고요. 그리고 남쪽까지도 나옵니다. 그러니까 master room, second room, third room까지 해서 바라볼 수 있는 게 남쪽까지 바라볼 수 있는 거고요. city view를 바라보고, 그리고 거실에서는 동쪽으로 그리고 북쪽으로까지도 강줄기가 시원하게 나옵니다. 이 해당 매물은 전세로 나와 있고요. 지금 전세 금액은 삼십칠억입니다. 그리고 오십오 평 매물이 백이 동에 삼십 층으로 해서 오십오억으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 매물의 또 좋은 점이 현재 남아있는 층수 대비해서 분양가보다도 저렴하게 평당 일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것도 같이 진행 가능하시니까는 문의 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